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정책연구원에서는 어, 공공의대 설립이 왜 필요한가, 국민의료보장 정책의 혁신이 필요하다라는 주제로 어, 토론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어, 본 토론회는 한국사회정책연구원에서 시도하는 첫 번째 사회정책티비 유튜브 방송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사회 이슈에 대해서 전문가의 진단이 담긴 영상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토론회의 발제를 맡아주신 어, 박순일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순일 대표님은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원장님을 역임하시고 지금은 한국사회정책연구원의 대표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박순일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토론을 맡아주신 어, 조병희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병희 교수님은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원장님을 역임하시고 지금은 서울대 보건대학원 명예교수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어, 두 분의 그 발제와 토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 팔월 정부는 그 코로나에 대응하기 위한 어, 공공의료 정책의 그 확대를 위해서 공공의대의 설립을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의료계에서는 의료 인력이 부족하지 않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어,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어, 먼저 의료 서비스의 수급 실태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의사 수는 얼마이고 얼, 그리고 얼마나 부족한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박순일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작년도 그 의사와 정부 간의 그 갈등 때문에 큰 사회 문제가 됐고, 됐었고요. 앞으로도 이것이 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되어서 저희가 이런 모임을 마련했습니다. 그 의사 수가 지금 얼마나 되고 그것이 얼마나 부족한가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아, 일반적으로 이용되는 게 오이시디 기준이기 때문에 또 정부도 그걸 갖고 이, 어, 발표를 했고, 그래서 그 표를 보시면은 그 이 오이시디가 약, 아, 오이시디의 그 천 명당 의사 수가 약, 아, 삼 점 삼 명에 대비해서 한국은 이 점 이 명입니다. 그래서 한 삼분의 이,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이고, 그래서 실제로 삼분의 일 정도가 한국의 의사 수가 오이시디에 비해서는 부족한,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예.
예, 예. 그러면 한국의 그 의사수, 어, 어디서 조병희 교수님 추가하실 말씀 있으신지요?
예, 그 의사 수가 많은지 적은지는 어떤 절대적인 어떤 것은 아니고 어떤 기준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판단이 좀 달라질 수 있는 이런 상대적인 문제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오이시디 기준처럼 뭐 인구 대비 의사 수가 몇 명이냐 이렇게 본다면 우리나라 의사가 분명히 적은 거죠. 근데 또 이 의사들의 주장을 들어보면은 어, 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어, 일 인당 진료하는 그 환자 진료 건수나 이것이 오이시디 기준보다 훨씬 우리나라 의사들이 많은 환자를 진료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어, 그 기준에서 보면은 이제 또 이게 이제 그 어, 상당히 의사 수가 충분한 거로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에, 한 나라의 의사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고 또 어떤 질병을 치료의 대상으로 삼는지 또 환자들의 의료 이용의 행태는 어떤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이 과부족은 달라질 수 있다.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또 제 보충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조 교수님이 예, 설명하신 바와 같이 의사수의, 예, 평, 의사수의 평가에 절대 기준이 없는데, 우리나라의 그 진료 건수는, 의사 일 인당 진료 건수는 오이시디 기준으로 볼 때 오이시디가 일 인당 의사가 진료하는 건수가 육 점 육 명인데 한국은 십사 점 육 명입니다. 약 이 점 이 배 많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실제 이 천 명당 저기, 아, 천 명당 이 제공하는 의사의 진료 서비스는 약 일 점 오 배 많습니다. 그 인구 천 명당 그렇기 때문에 국민 전체로 봐도 야, 우리나라 의사들이 아, 오이시디 평균적인 수준보다 일 점 오 배의 의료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다는, 있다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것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뭐 이런 문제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오 배라는 것은 국민들이 아주 많은 양의 의사의 서비스를 받을 수, 받는 면도 있지만은 과연 그, 이 의사들이 과잉 노동에 따른 그 진료의 질은 어떠냐, 이런 문제가 있고, 또 다른 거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 의사들이 어, 이 첨단 의료 장비를 이용해서 보다 많은 서비스를, 어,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제공한다는 것이, 서비스를 많이 제공한다는 것이 부정적인 의사의 그 이 과잉 노동에 의한, 어, 측면도 있고, 또 어, 첨단 장비나 간호 인력의 어, 적극적인 지원 이런 거에 의해서 또 서비스를 많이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양, 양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완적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진료 건수를 고려하고 그리고 의료 지원 인력이나 의료 장비를 고려하면 전체적인 의사 수는 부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어디서 부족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 의사 수의 분포를 보, 어, 보면은 그게 이제 이 표를 보시면 이제 어, 나오는데요. 이 지역적으로 봐서는 지역적으로 봐서는 이게 의사가 어, 서울에 그 옆표를 보시면은 이제 이 서울에나 수도권에 그 의사들 그 과목별로 쭉 분포를 보면은 대체로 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크게 이렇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는 외과나 어, 흉부외과 이런 몇몇 과목, 또 요즘 의사들 얘기가 기초의료 과목, 내과라든지 청소년 소아과 이런 데서 이제 굉장히 그 부족하다. 특히 지역 가면은 그 지방에 가면은 이런 여기 인력이 없어가지고 뭐 돈을 두 배를 줘도 뭐 의사들이 안 온다는 그런 실정이 있어서 이런 데서 부족한 현상이 나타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도시 지역에는 아무래도 이제 의사들이 많이 몰려 있고 또 이 뭔가 이제 진료를 해서 의사들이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뭐 이런 진료 과목에서는 의사들이 예, 충분히 좀 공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상대적으로 이제 그 좀 그 그런 어떤 보상이 좀 적게 돌아가는 분야라든가 하는 경우에는 어, 의사 수가 부족한 현상들이 나타나는데, 예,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이제 그 이 목동병원이라고 상당히 큰 대학병원에서 신생아들이 아, 아, 네 명인가 연달아서 죽는 뭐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한 적이 있는데, 뭐 그, 그, 그 당시에 이제 이게 뭐 의사들의 잘못 아니냐 뭐 이런 뭐 설왕설래가 있었지만은 어, 결과적으로는 그 당시 이제 그 이제 에, 그 뭐 재판도 받고 했지만 어, 사실상 의사들의 과실은 그, 어, 없었던 것으로 이렇게 결론은 났죠. 그러면 어, 뭐가 문제냐 했을 때 결국은 인력이 부족해서 생긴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인력이 부족해서 그 이쪽 환자를 돌보다가 또 저쪽에서 급하다 그러면 또 저쪽 환자로 가고 뭐 이러는 어, 사이에 이제 결국 그 안타깝게 이제 그런 아, 사, 어, 사고가 발생하고 했었는데, 결국은 어, 병, 병원 안에 환자를 돌볼 수 있는 의사가 충분히 이제 좀, 예, 그, 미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뭐 이런 상황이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또 대학병원 응- 어, 수술실에서는 간호사들이 예, 실제 의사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의사 업무를 대리하는 이런 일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피에이, 피에이라고 보통 이제 그 physician assistant 약자인데, 그러니까 의사 대리인으로 간호사가 실제 이제 반의사 노릇하는 뭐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저 노인들이 그 이제 연로하셔갖고 거동이 불편하실 경우에 그 병원을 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그 그런 노인 환자들을 좀 댁으로 어 방문해서 뭔가 이제 좀 진찰을 하고 필요한 처방을 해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실제 이런 왕진을 하는 의사는 거의 우리가 구하기가 어려운 거죠. 자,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부분들, 부분 부분을 보면은 그 의사 수가 많은 것처럼 보이면서도 또 동시에 실제 이제 그 의사가 부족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을 우리가 일상에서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의사는 총량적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은 것 같지만 전문의 과목별이나 또는 지역별, 도서지역이나 외딴 산간지역 또는 이제 말씀하신 그런 그 일- 일부 영역에 있어서는 좀 의료 인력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보충 말씀드리면, 예, 예.
네네.
그 의사가 지금 뭐 총량적으로 어, 충분하냐, 이건 사실 이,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없는 게, 그 통계청 자료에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병의원에 가서도 의료 서비스를 받지, 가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사람들, 어, 그것이 팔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구 점 사 퍼센트고, 앞에 표를 보시면은 병의원의 그 의료 서비스 미충족률이 나오는데, 이것도, 어, 이 병원에 못 가는 사람들이고, 병원에 갔지만은, 어, 충분하게 서비스를 못 받는 사람까지 포함을 하면은 그 비율이 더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 아주 오래되긴 했습니다만은 그 저소득층의 그 의료 서비스 미충족률을 보니까 약 한 이십오 퍼센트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보다만 작을 거고 적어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이는 총량적으로도 역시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공공의료가 해야 할 그런 역할이 되겠죠. 예.
예, 제가 보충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이 의사수 문제, 그리고 공공의대를 신설할 필요성의 문제가 제기된 거는 직접적으로는 이제 이 코로나 아, 팬데믹 상황에서 그 막 갑자기 대량으로 쏟아져 나오는 이런 이제 그, 어, 그 감염 환자들을 이 제대로 이제 그 치료하고 이제 처치해야 될 이런 상황에서 그 공공 영역에 이제 투입해야 될 의사가 이제 예, 현실적으로 상당히 이제 부족해서 기존 의사들이 맡다 보니까 의사들이 이제 완전히 이제 소진해서 그 이 뭔가 그 굉장히 좀 그 일하기가 어려워지는 뭐 이런 지경까지 이제 가게 됐던 게 예, 가장 이제 근본적인 어떤 그 요인이었죠. 그러니까 그 이 이런 일들이 꼭 그 무슨 팬데믹 상황에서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감추어진 그런 수요, 그러니까 의사가 좀 더 있으면 좀, 좀 더 양질의 그 이 건강관리를 받을 수가 있을 텐데 의사가 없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적응해서 없는 대로 사는 이런 미충족 의료가 상당히 있다. 예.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면은 의사 수는 어, 상당히 이제 부족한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네. 한국의 의료 서비스 미충족률이 예, 거의 한 팔 점 팔 퍼센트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의료, 그, 저 코리아 그 코로나 팬데믹 현상에서도 상당히 의사 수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공공의료 정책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